예, 안녕하십니까. 호호. <laughs> 오늘은 기분이 무척 좋은 날입니다. 예. 오늘 직장인으로 따지면은 오늘 저 월급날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월급이 생겨서 좋은 게 아니고 저는 월급이 생기면 바로 다 주식에 때려박거든요. 그래서 그런 전 주식에 때려박는 한 달 열심히 살아서 그렇게 월급을 받는 이날, 주식에 돈을 때려박는 날, 이날이 한 달 중에 가장 행복합니다. 그래서 제가 기분이 좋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오늘 조금 추가 지난달에 조금 무리해서 샀어요. <laughs> 그렇게 떨어질지 모르고 저는 그게 바닥이다 생각하고 해서 오늘 받을 월급을 조금 땡겨가지고 <laughs> 그때 샀다가 아이씨 개피를 봤습니다. 그래서 이번 달에 조금 평소보다는 좀 적게 넣긴 했는데 그래도 조금 넣었습니다. 그래서 조금 넣었는데 종목은 어떤 종목을 샀냐면은 우선 코덱스 코스닥 150 그 종목 한 100만원에 넣었고요. <laughs> 그 다음에 요즘에 한창 이슈되는 종목이 있죠. 반미운동 <laughs> 주가 처맞은 종목이 있습니다. 한국콜마라고 해서 한국콜마 조그만 한 200만원 들어갔나? 이게 좀 들어가고, 그 다음에 동원 F&B 한 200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한 500만원 좀 넣고 그냥 넣자마자 그냥 기록을 남기려고 영상을 찍습니다. <laughs> 오늘 불금 오케이? 월급도 받았겠다. 오늘 일 끝나면은 좀 맛있는 거를 좀 먹으러 갈까 생각 중입니다. 기분이 좋네. <laughs> 그리고 오늘 어저께 뉴스가 요즘에 핫한 이슈는 뭐냐면 어제 정부가 지소미아 일본하고 군사협정 계약이 있나봐요. 그거를 폐기를 했다나 어쩌대나 했는데 아유 관심도 없고 <laughs> 아유 그걸로 오늘 주식시장이 떨어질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하는 사람들도 좀 있었는데 오늘 조금 장이 안 좋긴 한데 뭐 그렇게 타격이 있거나 그러지는 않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아유 이제 어떻게 하든 그냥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되지. 불법 아니면 편법이면 되잖아요. <laughs> 아니 불법은 아니고 편법을 써서 어떻게든 지금 그 정부에서 그 높으신 분들이 지금 하는 걸 보면은 따라가야죠. 따라가서 뭐 개천에서 깨구락지로 살든 거북이로 살든 붕어로 살든 저 그렇게 살고 싶지 않습니다. <laughs> 저도 위에 용으로 올라가가지고 거기서 편법으로 프리패스한 인생 좀 살아보고 싶네요. 아이, 좋습니다. 기분 좋고 어쨌든 오늘 저는 들어가 보겠습니다. 어.